간병태 간병 간평대군티비 간병태군티비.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광평대군입니다. 아, 저희가 이제 다음 달 이천십구 년 십이월 어, 겨울 캠핑을 떠나기 위해서 테라칸 뒷좌석에 차박 시스템을 설치해야 되는데, 지금 제 차량에는 차박 시스템이 어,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어, 작년에 급하게 만드느냐고 침대 매트리스 하단 부분 가지고 임시방편으로 만들어 놨는데, 어, 더 좋은 생각이 떠올라 가지고 지금 차박 시스템을 새롭게 만들려고 합니다. 아, 그럼 지금부터 새로운 차박 시스템 만드는 방법 어, 지켜보시죠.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제가 작년에 설치한 간단하게 갈 수 있는 차박 시스템인데, 지금 밑에 하단에 보시면 이게 꼬깔콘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지금 지지를 하고 있는 건데, 어, 간단하게 장착하고 간단하게 탈거해가지고 트렁크를 사용할 수는 있는데, 단점이 이게 한번 장착을 하면 귀찮아서 빼기가 싫어지더라고요, 사람이. 근데 짐을 많이 여기다 못 넣어요. 이 꼬깔콘이 가운데도 있고 이래서 얘네들 때문에 물건이 들어가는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아예 그냥 탈거 안 할 수 있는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얘를 탈거하고 새로운 차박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얘를 먼저 내려 보겠습니다. 이제 내려야지 다시 만드니까. 그 의자 고정해주는 부분에다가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어, 이 바닥에서 차박을 처음에는 했었거든요. 근데 이 휠하우스 커버 때문에 다리를 뻗었을 때 두 명이 앉으면 가운데가 너무 좁아집니다. 그래서 요 휠하우스 윗부분 상단, 이 상단 라인에 맞춰 가지고 차박 시스템을 만들어야지 위 공간을 최대한 넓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 열 시트 볼트 자리에다가 브라켓을 만들어 가지고 네모난 철판을 위에다가 얹어서 용접을 할 겁니다. 그렇게 한 상태에서 제가 만든 합판을, 제가 만든 합판을 갖다가 올리면, 평탄화 시키면 새로운 차박 시스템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용접을 하면 이 상태 그대로 갖다가 올리면 위에 판이 하나 생기는 거죠. 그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이 철근을 네 등분을 해가지고 네 등분을 해서 브라켓을 이 자리에다가 볼트를 박아주면 됩니다. 이 그라인더로 이거를 사 등분을 해야 되는데 그라인더로 자르다가는 시간 다 하겠습니다. 제가 고속 절단기가 또 제 가게 구석에 어디 짱 박혀 있는데 찾아갖고 고속 절단기로 제가 잘라볼게요. 이열 시트를 눕혀놨을 때 지금 평탄 수평이 맞죠? 저는 수평을 어떻게 맞추냐면은 이열 시트를 접었을 때 이열 시트 하단에 각목을 하나 깔아 가지고 이렇게 걸치게 해놨습니다. 평상시에는 각목을 뒤로 넣어놨다가 차박할 때만 이열 시트 밑에다가 각목을 깔아 가지고 걸쳐 놓으면 수평이 이렇게 맞습니다. 어, 삼 열 차박 시스템 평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가접을 해서 만들어 왔는데요. 요거를 고정하는 지지대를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이 지지대는 평철을 가지고 하면 되는데, 자, 여기에, 여기에 삼 열 시트 의자를 조립하는 볼트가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에 평철을 구멍을 만들어서, 어, 물려주고 이 부분을 꺾어 가지고 여기다 용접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설명으로는 조금 이해하기 힘드신데 제가 영상으로 계속 보여드릴게요. 그럼 일단 평철에다가 구멍을 계속 뚫어 보겠습니다. 아, 이 반듯한 평철을, 어, 달아주기 위해서, 어, 볼트 구멍도, 어, 만들어 놨고요. 파이, 파이수에 맞게 각을 잡아줘야 됩니다. 각을, 각을 이렇게 꺾어 주셔야지, 어, 용접을 해, 용접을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내려오다가 꺾어, 두 번 꺾어 주셔야 돼요. 두 번, 두 번입니다.
자, 이제 가다를 만들어 놓은 거에서 어, 삼 열 시트 자리에서 브라켓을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브라켓을 이렇게 평철을 이용하면 되는데, 평철을, 이게 반듯한 평철을 이렇게 두 번 꺾어 주셔야 돼요. 두 번, 이렇게 두 번 꺾어 주셔야 되는데, 두 번 꺾을 때는 꺾고자 하는 위치에다가 선을 그은 다음에 그라인더로 살짝만, 살짝만 홈을 만들어 줍니다. 일단 홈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제가 이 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 정도로 홈을 만들어 줍니다. 홈을. 자, 이거를 갖고 가서 이제 휘어야겠죠. 저희는 뭐 전문가들이 아니니까 뭐 연장이 많지 않으니까. 자, 이걸 가서 휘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군데를 휘어야 되니까 이게 보도블럭 있는 곳에 기역자 구십 도인 곳에, 단단한 구십 도 있는 곳에 휠 부분을 놓고 좀 두꺼운 망치로 때리셔야 돼요. 자, 이렇게 휘죠. 그러면 이제 반대로 놓고, 자, 이렇게 휘면 두 번 꺾입니다. 각을 줘가지고 만든 평철들을 일단 볼트로 꽉 조여 놓습니다. 양쪽 네 개 모두, 네 개 모두 다 볼트로 꽉 조여 놓고 일단 고정을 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판을 올려 가지고 높이를 맞출 거예요. 그 다음에 가접을 살짝 한 다음에 전체 다 볼트 풀러 가지고 바깥으로 빼서 이제 완전하게 지지겠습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제일 어려운 거예요. 아, 양쪽에 삼 열 시트 밑에 브라, 브라켓을 만들어서 지금 장착을 해놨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평판이 되는 판을 이렇게 올려서, 올려서 수평을 맞춘 다음에 가접을 할 거예요. 수평을 올려서 가접을 하게 되면 볼트를 풀어서 이제 완벽하게 지지고 장착을 하면 그 어떤 거보다 튼튼하고, 밑에도 지금 보시면 뻥 뚫려 있잖아요.
어, 수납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이게 제가 지금 원하는 차박 시스템인데, 아, 지금 제일 어려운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이 수평 맞추기가 엄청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확하게 컴퓨터가 맞춘 것처럼 수평은 맞출 수 없겠지만 어느 정도 수평자를 이용해서 수평만 잡아준다면, 어, 또 저기 차박 그 판이, 깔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영상에 보이시는 저 하판이 또 올라올 거예요. 위로. 위로 올라오게 되면 어느 정도의 어, 수평 오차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또 이불도 깔고 그렇게 되니까. 자, 이제 수평을 맞춰 보겠습니다. 아, 일단 전부 다 가접을 해 놓은 상태인데, 아, 이 열 시트하고, 아, 하판 올릴 거 생각해 가지고 수평을 맞춰 놨습니다. 지금 수평자에 보시면 수평자 눈금이 정확하게 가운데 올라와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용접을 해서 철판을 만들 거기 때문에 뭐 정확한 수평은 맞지 않겠지만, 어, 뭐 충분히 판 올려놓으면 뒤에서 자는데 불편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제 완전히 용접을 다 끝내면 와-, 완벽한 차박 시스템이 탄생이 하는데, 자, 밑에 하단에 보이시면 엄청나게 넓은 수납 공간이 생겼죠. 어, 그 전에 쓰던 차박 시스템은 밑에 꼬깔콘 모양 때문에 수납을 못했는데, 어, 제가 원하는 지금 차박 시스템이 돼가고 있습니다. 뭐 볼트 네 개만 풀르면 뭐 탈거도 가능하니까. 이제, 이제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자, 밑에 하단 볼트도 다 채웠고요. 아직 두 개는 안 채웠는데 일단 구멍 다 맞춰가지고 볼트 체결했고요. 이제 하판을 올려볼게요. 어, 볼트 다 체결하고 위에 하판 짜놓은 거 올려놨습니다. 지금 수평이, 수평이 완전히 빠듯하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밑에 하단에도 이제 깔끔하게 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애들이 올라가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티비 구독 좋아요 주세요. 안녕. 강평대군 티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